이렇게 빼서 여기서 주름관으로 빼서 여기다가 해서 집어넣는 것도 괜찮은데 내비 형님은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야, 씨, 이게 병적 아니냐? 존나 병적이다, 그치? 어? 다행히 이게 또 풀옵이야. 풀옵이라 이렇게 한 거지. 또 이 족같은 또 이게 또 중국발 황사, 어? 싹 다 또 청소해드려야지. 이거 몸에 들어가면 안 좋아. 그래서 일찍 뒤지는 거야. 싹 청소해야지. 예. 야, 후쿠시마 원전이고, 야, 그건 족바는 소리 하지 말고, 씨발, 이거부터 어떻게 좀 해보자. 어? 나는 솔직히 둘 다 말하면 그게 애국이라 본다. 빠진 핀도 껴드리고. 마무리하자. 네. 1분짜리 영상 하나 찍고 싹 청소 좀 해드리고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해드렸어요. 개 간지나게. 나름 멋있게 했는데.